아니 웬걸? 오슬로 플릭 텀블러라는 멋진 아이템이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그린 계열 색상이 눈에 띄는 예쁜 디자인이에요. 손잡이도 있어서 들고 다니기 편하겠고요. 스테인리스 재질이라 내구성 최고일 것 같아요. 보온과 보냉 둘 다 가능하다고 하니까 아주 유용할 것 같고요. 텀블러 본품만 딱 들어있어요. 출시년월은 업체에서 제공하지 않았지만 이 상품 번호로 찾을 수 있겠죠? 이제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오슬로 아웃백 텀블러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초록색으로 깔끔하게 마감된 디자인이 눈에 띄었어요. 손잡이가 있어서 휴대하기 편리하다는 점이 좋았고요. 스테인리스 재질이라 내구성도 뛰어나 보여요. 보온과 보냉이 모두 가능하다고 하니까 사계절 내내 유용할 것 같아요. 텀블러를 열어 안쪽을 확인해보니 깔끔하고 깨끗했고요. 일단 뜨거운 물을 넣어보며 보온 기능을 테스트하고 있는 중이에요. 다음엔 차가운 음료를 넣고 보냉 기능도 확인해볼게요. 아주 실용적이고 만족스러워서 자주 사용할 것 같습니다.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스타일리시한 텀블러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먼저 이 오슬로 아웃백 트래블 텀블러는 화이트 계열로 깔끔하고요. 스테인리스 재질이라 튼튼한 느낌이고요. 진공 기능 덕분에 보온과 보냉이 모두 가능하다고 하네요. 텀블러를 열어보니까 내부도 깔끔하고요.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라 휴대하기 좋겠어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출시된 따끈따끈한 제품이라 기대가 되고요. 이제 여기다 음료를 담고 나가볼게요. 보온과 보냉이 잘 되는지 한번 사용해보고 다음 리뷰 제품으로 돌아올게요.